해외 취업의 꿈, 대우와 정부가 전액 지원으로 취업의 그날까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여러분들 해외 취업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셨죠? 그런데 이제 갈수록 우리나라 경기가 너무 힘들어지고 취업은 너무나 먼 길이 되고, 자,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한 번쯤 생각해 봤던 해외 취업을 본격적으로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실게요. 지금부터. 어, 해외 취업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꿈을 한 번쯤은 꿔보는데 방법도 모르고, 그 다음에 영어 안 돼, 현지어 안 돼, 그리고 어떻게 취업한지 전혀 정보가 없어요. 그런데 GYBM, 대우에서 운영하는 비로 지원되는 인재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국비로, 그러니까 무료죠. 무료로 이제 진행을 하시며 영어도 배우고 현지어도 배우고 직무 능력도 다 배워서 관리를 다 받은 다음에 현지의 취업까지 바로 연계를 하고 사후 관리까지 해주는 좋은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근데 여기 프로그램이 GYBM, 자, 인재 양성 프로그램, 해외 취업을 위한 인재 양성 프로그램인데 십 년간 진행이 됐대요. 그래서 천이백 명이나 되는 이제 해외 취업자들이 나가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런데 우리는 모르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자막으로 사이트가 나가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꿈이나 도전이라는 게 너무 막막하면요, 어디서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면 일단 막 돌아다니셔야 돼요. 부딪히셔야 되고 가서 자꾸 만나보셔야 돼요, 기회들을. 그래서 설명회가 있어요. 설명회를 사이트에서 좀 날짜 맞는 날짜를 찾으셔서 직접 와서 한번 얘기도 들어보시고, 자, 일 년 동안 국비로 무상 지원 받고 해외 취업을 보장 안 돼요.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근데 이게 이제, 어, 대우라는 기업이, 어, 우리가 후원 사업으로 해서 정부와 같이 진행하는 국가 정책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어, 근데 생각보다 지원 자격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아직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올해는 오월에 지원서를 접수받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설명회 참석하시고요. 그리고 필요한 정보 이제 열심히 부딪히면서 한번 들어보시고요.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과감하게 지원하시고, 가다가 포기하더라도 일단 하나의 방법을 먼저 뚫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본인 스스로의 한 스텝 앞으로 나아가는 능동적인 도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를 찾아서 좀 만나보도록 합시다. 자, GYBM에서 진행하는 해외 취업 인재 양성 프로그램, 예, 제가 더 많이 홍보해드리고 싶은데 앞으로 저도 여러분들의 해외 취업을 위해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계속 고민해 봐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은 설명회부터, 예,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기회에 또 뵐게요.